자, 소개하겠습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대표은행 하나이자 글로벌 은행의 대표주자 하나은행에 근무하고 계시는 행원 두 분 모셨습니다. 별돌씨 그리고 별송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그럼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나은행 본점에서 디지털 커머스 팀으로 일하고 있는 별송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하나은행 영업점에서 기업금융을 담당하고 있는 별돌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두 분 각각 어떤 일들을 맡고 계시는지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하나은행 디지털 커머스 팀에서 이제 하나은행의 상품을 고객에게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비대면으로 고객들에게 상품을 판매하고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저는 영업점에서 기업금융 업무를 담당하고 있다 보니까 기업들의 대출을 관리해준다거나 업체를 관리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기업들의 금리를 변동하거나 아니면 대출의 기한을 연장해주는 그러한 업무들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은행에도 live commerce 팀이 있나요?
네, 이게 생긴 지는 얼마 안 돼서 하나 어플 그 원큐에서만 진행하고 있긴 한데 한 달에 두 번으로 은행 관련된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때 저희가 뭐 혜택이나 쿠폰 같은 것도 드리고 있고요. 이는 인스타 바이럴로 지금 홍보하고 있습니다.
음.
어, 은행에도 이런 live commerce 팀이 있다니 되게 신기하네요. 그러면 디지털 마케팅 직무는 이런 live commerce 팀만 있나요?
어, 아니요. 혹시 K리그 아시나요?
네네, 물론 알죠.
<laughs> 네, 그것도 다 이제 하나은행 팀에서 하고 있는 일입니다.
아,
음. 그럼 디지털 직무 안에도 되게 다양한 팀이 있네요. 그럼 혹시 두 분 지금 직무를 선택하게 된 계기?
어, 맨 처음에는 개인금융을 하다가 보니까 기업금융 하시는 분들 선배님 얘기도 듣고, 이제 저희가 또 뭐 부장님이나 팀장님들이랑 상담도 많이 해요. 그래서 나는 어떤 업무를 하고 싶다,
음,
음,
이거 해보고 싶다 좀 어필을 하다 보면은 그쪽으로 이동하는 계기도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금융 하다가 지금은 기업을 한번 해보고 싶어서 도전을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음.
어, 그런데 되게 두 분이랑 맡으신 직무가 엄청 잘 어울려요, 진짜.
음.
취준생분들이 또 특히 행원분들한테 궁금해하는 게 본사와 영업점의 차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그래도 이 은행 자체가 영업점 위주로 돌아가는 일이 많다 보니까 본사에서는 영업점을 좀 지원해주기 위한 정책들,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그것들의 지원을 받아서 영업점들은 업무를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런 차이가 있군요.
확실히 본사와 영업점 간의 차이가 많이 있긴 하네요. 그럼 두 분 혹시 은행에 들어오고 나서 가장 힘들었던 일 같은 건 뭐가 있을까요?
아, 저는 일단 한 고객분이 대출 업무를 하다가 이제 갑자기 구치소로 <laughs> 가버리셔서 <laughs> 당황했는데 또 저희 상사분께서 구치소까지 가셨습니다.
어, 아, 아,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서류를 받아왔던 기억이 나고 지금 하는 일에서는 아무래도 악플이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오,
다른 은행과 비교하는 그런 글들이 달릴 땐 좀 힘듭니다.
음,
저도 비슷한 것 같아요. 뭔가 악플이 달리진 않지만 고객님들이 이제 조금 썽을 내실 때가 있는데
음.
음,
아무래도 전세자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디에 집을 계약을 하는지 어느 지역인지 어느 건물인지에 따라서 그 금리가 많이 바뀌게 되거든요.
음,
근데 이제 그렇기 때문에 계약서를 가지고 오시기 전까지는 정확하게 얼마의 금리가 나올지 저희가 장담해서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그 이후에 이제 예상했던 것보다 금리가 많이 오르거나 하면은 화가 많이 나시더라고요. <laughs> 어, 그런 부분들 저도 장담해서 말씀드릴 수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조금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아.
아무래도.
그럼 반대로 영업점에서 일을 하시면서 약간 기뻤던 일? 약간 드라마에 나올 법한 그런 훈훈한 일화 혹시 있으실까요?
음. 어, 저 얘기 듣자마자 바로 떠오르는 게 있는데 비슷한 나이 또래 남성분이 이제 송금을 하러 오신 거예요.
오.
근데 되게 큰 금액이었어요, 그 금액이.
어.
음,
그래서 저희가 또 매뉴얼 상으로도 일정 금액 이상이 넘어가게 송금을 하시면 어떤 용도로 쓰시는지 이제 여쭤봐야 되는 매뉴얼이 있는데 이제 여쭤봤죠.
음,
금액이 너무 크니까 어디에 송금을 하려고 하시냐 하는데 막 말을 막 더듬으시는 거예요.
아.
그러다가 막 오토바이를 구매하신다고 하셔서 그게 맞나 싶어서 계속 여쭤봤더니 이제 사실은 금융감독원에서
음, 음,
아.
전화, 송금을 하라는 전화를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건 무슨 문제가 있다 싶어서 이제 저희 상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이제 조치를 취해서 경찰서를 연락을 했죠.
음.
그래서 이제 결론적으로는 경찰분들이 오셔서 그 일 잘 마무리가 됐고 이 일을 통해서 제가 표창장을 받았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어. 어, 진짜요?
어, 그럼 보이스피싱을 잡으신, 아,
맞아요.
어.
보이스피싱이더라고요. 아, 저 그 오싹했던 일도 하나 있었는데 혹시 말해도 되나요?
어, 네, 그럼요.
어, 그럼요.
그 이제 다른 은행원들 나온 편을 보니까 환율이나 시세 관련된 내용이 엄청 많더라고요. 이제 새로 들어오신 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 그건데 제가 마지막에 네 시 업무를 끝내고 시세를 처리를 하고 있는데 컴퓨터에 나오는 것보다 실제 시세가 너무 많은 거예요. 어,
어.
오,
원래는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 있어야 되는데 백만 원이 넘게 제가 돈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이제 멘붕이 왔는데 저희가 일을 하다 보면은 내가 돈을 어디에 묶어서 얼마만큼 정리해뒀는지 잘 기억이 안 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답이 안 나와서 결론적으로는 상사한테 이제 에스오에스를 쳤죠.
음,
그랬더니 바로 오시더니 제가 정리했던 돈 뭉치를 다 하나하나 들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보니까 이거네 라고 하면서 저한테 전달해 주셔서 그거를 돌려봤더니 백만 원짜리를 저희가 백 장을 한 묶음으로 묶는데 그게 이제 구십 몇 장이더라고요.
오. 음.
그러니까 실제로 제가 너무 바빠서 빨리 막 하다 보니까 백 장을 못 채우고 한 묶음을 넣어두고 남은 돈이 다 제 시세에 있었던 거죠.
아,
그래가지고 이제 엄청 오싹했던 것과 동시에 백 장짜리를 한 번에 무게로 맞추신 부장님이 너무
음.
음,
음.
놀라웠던 그런 경험이 있었습니다.
음.
음.
그럼 백 장 한 번에 맞추실 수 있으신가요?
<laughs> 잘 못하는.
아,
아, 네네네.
음, 아, 예,
넘어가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은행원으로서의 어떤 고충이나 뿌듯했던 일들을 질문드려봤다면 이제는 하나은행에 다니는 재직자로서의 생활을 좀 여쭤보고 싶어요. 뭐 어떠세요? 하나은행? 뭐 하나은행이 주는 복지가 있다면 뭐 소개하고 싶은 거 이런 거 있을까요?
다른 은행들을 잘 몰라서 정확하게 비교하기는 조금 어렵겠지만 제가 은행에 맨 처음에 들어갈 때는 아, 조금 너무 몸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하나은행 다니면서 느끼는 건 워라밸이 일단 너무 좋아요.
음. 아.
그래서 일단은 여섯 시가 되면 자동으로 피씨가 다 꺼져버리기
어...
음.
때문에 여섯 시 이전에 업무들을 다 처리하고 집에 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고, 요런 거 말고는 그 이제 시땡니엘 혹시 다들 아시나요?
음. 어?
호텔 있잖아요. 그쵸, 그쵸.
<laughs> 어, 예, 알죠.
그런데 그런데 호텔 또 제휴가 되어 있어가지고 또 좋게
음. 오,
오.
얼마 전에 다녀왔고요, 제가.
아,
오,
어.
와, 부럽다.
부럽다.
진짜 부럽다,
<laughs>
어,
이거는.
부럽다.
그런 것도 있고 아무래도 뭐 다양한 그런 복지들이 있어서 많이 사용을 할 수
음,
음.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저는 아무래도 요즘 눈독 들이고 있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 해외 연수 프로그램이라고.
와, 하- 그쵸,
음.
근데 네, 신청을 하면 해외 연수를 갈 수 있게 그런 프로그램이 정말 잘 마련이 돼 있고,
하나은행이니까.
음.
그리고 또 이제 글로벌 은행이다 보니까 국외에 지점들이 많아요.
음, 음,
그래서 여행 갈 때도 그렇고 뭔가 내가 이 나라 가서 근무를 좀 해보고 싶다 할 때의 경험이 아무래도 기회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와, 해외 근무 정말 좋은 기회인데요. 어, 그러면 하나은행 하면 이에스지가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에스지 관련해서 뭐 하고 있는 프로그램이라던가 약간 그런 것들이 좀 있으실까요?
저는 이제 그 내가 이 공동체를 하나로 만들 수 있다는 <laughs>
오,
잠시만.
<laughs> 아, 이제가,
라임, 라임.
오.
네, 지금 왜냐면 사내 가치에 따라서 저도 이에스지 경영 이쪽에 좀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요즘에는 줍깅 프로젝트라고
음.
음,
쓰레기 줍는 활동도 하고, 쿨쿨 옷장이라고 집에서 잠자는 옷들을 이제 같이
음. 음.
맞아.
아나바다식으로 물물 교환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진행하고 있는데, 네, 좋았습니다.
어.
좋은 물건도 많이 get했습니다.
음.
음,
아, 어, 일단.
<laughs>
아, 그런 것도 있었어요. 이제 쓰레기나 일회용품을 많이 사용하지 않자라는 일념으로 이제 사내에서 직접 텀블러를 제작해서 저한테 나눠주신다거나
오, 오.
음,
그런 내용들도 있었고, 뭐 이거 말고는 전 아무래도 기업금융으로 영업점에서 일하다 보니까 소상공인분들, 영세상인분들하고 연락을 할 일이 되게 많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한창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드셨잖아요.
음.
그런 분들에 대해서 또 나라 정책들도 많은데 그거를 즉 연결시켜주고 소개해드리면서
음.
음.
활동을 하다 보니까 그 업무를 하는 것만으로도 내가 약간 이에스지 활동을 하고 있다는 개인에 대한 자부심도 조금 드는, 그렇게 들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회사인 것 같아요.
음.
하나.
어.
참 마음이 깊으시네요. 어, 그럼 혹시 이제 마무리를 하면서 대학생들에게 주고 싶은 재테크 꿀팁 또는 뭐 취준 꿀팁이 혹시 있으실까요?
음. 저는 요즘에 좀 느끼게 된 게, 전 자취를 이번에 처음 하게 됐거든요.
음,
근데 자취를 하다 보니까 전세자금 대출이 필요하잖아요. 전 은행원이다 보니까 이런 것들을 많이 알아서 은행원인 순간들이 너무 이제 도움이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런 대출이 아니더라도 학교 활동이나 다양한 대외 활동들을 하시면서 좀 은행 금융이나 이런 거에 대한 지식을 좀 쌓으시면은 조금 많이 생활을 살아가는 것 자체에도 도움이 조금 될 것 같고, 제가 제일 도움이 많이 됐던 거는 아무래도 은행은 사람을 마주하는 일이다 보니까 최대한 뭐 금융이 아니더라도 사람과 많이 마주하는 일들을 많이 해보는 거가 이제 금융권, 특히 은행 취업에는 도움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자, 이제 퀴즈를 풀어볼 시간인데요.
오키스?
오퀴즈!
예.
얼마 전에 하나은행은 대학생 서포터즈를 새롭게 출범하여서 일 기를 모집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음.
그러면 이 하대서의 슬로건은 바로 무엇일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보기를 드릴게요. 일 번 do 하나 yourself, 이 번 영 하나, 삼 번 하나 can do, 사 번 for 하나 together.
음.
과연 정답은?
저는 do 하나 유어셀프로 가겠습니다.
저는 영 하나로 가겠습니다.
어, 내가 맞을 것 같은데.
아, 오케이.
<laughs>
그러면 과연 답은?
과연 일 번 하나 유어셀프였습니다.
아.
와, 오, 백만 원 제가 받는 건가요?
아, 네, 여기 여기 백만 원 있는데 혹시 백만 원 맞춰 보시겠습니까?
<laughs> 아, 어, 제가 맞춰. 이게, 음, 지금 한
오. 어때요, 어때요?
백만 원 맞는 것 같아요?
구십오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 오만
와, 안
어,
원이.
찍겠다. 안 찍겠다.
네, 혹시.
<laughs>
<laughs> 네, 너무 잘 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